분명 고양이가 어릴 때는 어떤 장난감을 사줘도 잘 놀았는데 점점 나이가 들면서 뭘 사줘도 시큰둥하지 않으신가요? 강아지는 산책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고양이는 놀이를 통해 스트레스를 풀어요. 저는 사실 저희 모모가 놀이에 관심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놀아줘도 정작 반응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전문가들은 고양이들이 놀이에 흥미를 보이지 않는 이유가 잘못된 놀이 방법과 환경 때문이라고 해요. 예측 가능한 움직임, 반복적인 장난감, 단조로운 환경, 이게 바로 고양이의 흥미를 떨어뜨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의 개선을 통해 고양이가 진짜 잘 놀아줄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해요. 우선 첫 번째, 예측 가능한 움직임 개선하기. 그냥 무작정 낚싯대를 흔드는 것만으로는 오히려 고양이의 흥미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 고양이는 사냥할 때 특정 패턴을 따르는데요. 탐색, 추적, 기습, 포획, 먹기 2단계로 사냥을 하기 때문에 장난감을 천천히 움직이며 탐색 단계를 유도한 뒤 점점 속도를 높여 사냥 본능을 깨우는 게 중요해요. 또 너무 지나치게 빠르거나 잡기가 힘들다면 오히려 사냥을 포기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잡을 기회를 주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숨숨집, 캣터널 등 사냥터와 같은 지형지물을 활용해서 놀아주는 것이 중요한데 그 부분은 세 번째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 반복적인 장난감 피하기. 고양이는 익숙해진 장난감에 금방 흥미를 잃어요. 우리도 아무리 맛있는 음식 매일 똑같은 거 먹으면 싫증나듯이 말이에요. 장난감의 종류는 주기적으로 바꿔주시고 놀이가 끝난 뒤에 장난감을 무조건 숨겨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놀이 환경 개선하기. 마지막으로 놀이 환경을 개선해주는 거예요. 놀이 환경을 다양화하는 건 고양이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놀이의 다양성을 높여 지루함을 방지합니다. 실제 저희 모모는 121번째 말씀드리지만 끈 광면인데요. 이 놀이 환경을 다양화하고서는 관심 없는 이런 스틱형 장난감에도 흥미를 보이더라고요. 놀이 환경을 개선하는 거엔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가장 간단하게는 택배 박스나 큰 쇼핑백을 활용해 주시는 것부터 캣터널 등을 활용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제가 가장 효과를 본 놀이 환경 개선법은 바로 이 캣터널 매트를 활용하는 거였어요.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시중에 있는 구매평 가장 많은 캣터널 5가지 정도를 살펴봤는데 매트 형식의 캣터널이 딱 이 두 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캣터널 매트를 모두 사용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 치즈만두 캣터널, 그리고 두 번째 소심한 호랑이 쏙쏙 캣터널이에요. 이 치즈만두 캣터널은 일체형으로 이 똑딱이 부분을 통해 다양한 변형이 가능해요. 재질은 펠트 재질이고 가격이 10,000원대로 저렴합니다. 극강의 가성비를 보여주는 캣터널 매트예요. 다만 변형할 때의 공간이 작아서 만두 형태로 사용하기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또 구멍이 작아서 저희 모모는 놀이할 때 장난감을 발견하고 쑥 나오고 싶은 것 같은데 손으로밖에 장난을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 생각엔 아깽이들이 사용하기에 더 좋을 것 같은 매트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쏙쏙 캣터널은 4가지 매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매트를 이쪽 저쪽에 붙임으로써 다양한 형태로 변경이 가능해요. 이렇게 일자로 붙여놓으면 캣터널 기능도 할 수 있고 4개를 다 다른 모양으로 붙여놓으면 또 다른 놀이 환경을 만들 수도 있어요. 다만 가격이 30,000원대 후반으로 치즈만두 캣터널에 비해선 비싼 편이에요. 근데 그만큼 여러 형태로 변경이 가능하고 또 나가기 전에 햇빛 비추는 곳에 이걸 깔아두면 거기에 누워있는 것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전 이 캣터널 매트를 쓰고서는 놀이 인생이 달라졌다고 할 수 있을 만큼 너무 만족한 제품이었습니다. 고양이 행복을 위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놨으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놀이에 반응하지 않는 고양이를 위한 놀이 방법과 사냥놀이 200% 효과 보는 꿀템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만 실천해도 고양이는 분명 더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 무심한 듯 해도 고양이가 너무 사랑할 집사와의 놀이 시간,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놀이에 흥미없는 고양이 놀이 본능 한번 일깨워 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고양이와 집사가 더 행복하고 편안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유용한 정보와 꿀템들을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